신줏단지 모시듯이 귀하게 모셔야 된다고 그러거든. 신줏단지는 말 그대로 눈으로 보는 것도 무서워해야 해요. 저는 웬만하면 조금 반대입니다. 옛날부터 모시던 집안이면 몰라도 웬만하면 잘 가려야 돼요. 어떤 분들은 너무 잘 되던 사람이 신줏단지 잘못 모셔갖고 업단지 잘못 모셔갖고 망하는 사람도 있고 몸이 망가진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이번 시간 주제는 많은 분들이 이 단어 한번 들어봤거든요.
응.
신줏단지?
신줏단지.
네, 이 신줏단지가 일단 뭘까요?
신줏단지는 그 신이 왕래하는 업단지, 복단지 뭐 여러 가지의 단지를 표현하는데요. 옛날에는 이 신줏단지를 모시는 집이 많았어요.
아, 많았나요?
어.
어,
세존단지라고 하기도 하고 신줏단지라고 하기도 하고 지역마다 특색에 따라서 이 언어법도 달라요.
네,
단지는 단지인데 어, 저기 아랫역 지방 쪽으로 가면 세존단지라고 합니다.
네,
어, 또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천왕단지라고 하기도 하고, 보통 이게 그 성주단지라고 하기도 하고, 성주 운을 모셔서 성주단지라고 하기도 하고, 어, 우리는 업단지, 복단지, 뭐 재수단지, 뭐 건강단지 다 포함이거든.
네. 음,
근데 신이 왕래하는 음, 어떤 보물을 주든 어떤 것을 하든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신줏단지는 여러 가지입니다. 뭐 이렇게 저희 제자님들 같은 경우는 나락을 모시기도 하고, 또 흰 쌀로 모시기도 하고, 찹쌀로 모시기도 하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은 검은 콩으로 모시기도 하고, 음, 다 달라.
음, 아, 네. 음,
팥으로 모시기도 하고.
아, 다 이제 성향에 따라 틀린,
그렇지. 그분이 어떤 것을 하냐에 따라서.
음,
제자님들 같은 경우는 쌀로 모시죠.
음,
쌀로, 뭐 찹쌀로 모시기도 하고.
네,
근데 우리도 또 달라. 전안에는 어떤 단, 어, 쌀, 그리고 걸립에는 팥, 콩, 응, 다 달라.
음, 네,
몸주, 저도 몸의 주, 몸에 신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그분의 몫은 또 콩으로 모십니다. 어느 장소에 어느 곳에 놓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음,
천신이면 찹쌀이나 쌀로 모실 거고, 어, 대감님들, 대감님들은 콩으로 모시죠.
네,
팥으로 모시거나.
음,
그리고 또 달라. 천으로 모시기도 해. 옛날에는 비단이 귀했으니까.
네, 네,
비단길을 걸으라는 말도 있잖아. 꽃길을 걸어라, 비단길을 걷자, 이렇게 비단길로 가자, 이렇게 하듯이 비단으로 모시는 사람도 있어요. 양, 어, 그런 천으로.
음, 그렇다면 이거를 모시면은 부자가 될까요?
응. 글쎄, 부자가 되는 사람은 정말 불처럼 일어나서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요.
아, 그래요?
어떤 것을 모시냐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웬만하면 조금 반대입니다. 물론 그 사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영업장에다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이제 전화점사를 받는데 집이 너무 안 팔린대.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거기 영업장이잖아요. 그랬더니 영업장하고 집하고 같이 있대. 근데 본인네 성주 모셔놓고 왜 나갈 때는 빈손으로 그냥 말아라 그랬냐니까 여기서 그냥 시키는 대로 해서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뭐든지 이 성주를 모시려 그러면 홀수에 한 번이든 어, 연년이든 꼭 대우는 해드려야 돼요. 성주는 어떻게 집안에 성주가 산란하면 대주를 가지고 대, 성주라고 하거든요.
네.
음, 대주가 산란하면 집안이 어, 산란하다 그랬어요. 안 땅이 산란하면 어, 집안에 재물이 나가고 자손이 흥청망청 문제가 생긴다 그랬고, 또 자손의 슬하의 자손에도 성주가 있거든. 거기에 하게 되면은 바람이 분다고 했거든.
네네.
맞잖아. 우리 아이들 문제 생기면 부모들이 막 쫓아다니라고.
맞아요.
가출하면 잡으러 다녀야 되고, 또 이 아이들 시험 보러 가면은 어디 가서 엿이라도 붙이고 기도하고, 또 거기 앞에서 그냥 두 손 모아서 기도하기도 하고, 이렇게 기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기도를 하잖아.
네.
그렇듯이 성, 어, 성주나 신주단지나 세존단지는 어, 옛날부터 모시던 집안이면 몰라도 웬만하면 잘 가려야 돼요.
아, 이거 진짜 신중히 판단해야 되는 거네요.
신중히 판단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너무 잘 되던 사람이 어, 신줏단지 잘못 모셔갖고 업단지 잘못 모셔갖고 망하는 사람도 있고, 몸이 망가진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했다가도 뭐 너무 안 풀렸다가 막 풀리는 사람도 있거든. 그러면 이제 그러지. 너네 그 단지 왜 모셨냐?
음,
너네 그 단지 잘 모셨구나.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요. 그 사람한테 잘 맞아야 돼요. 그 사람은 분명히 용궁에 가서 빌어줘야 되는데 산에 가서 빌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어긋나잖아, 뭐든. 그러면 안 맞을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시기절절하게.
이거는 진짜 진지한 상담이 필요하고 이제 나중에도 매번 대우를 해드려야 된다.
그렇지. 이게 문제야.
어,
어, 그러니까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업단지 자체를 신줏단지를 모셔, 시, 왜? 신줏단지 모시, 옛날 어른들이 그러거든. 신줏단지 모시듯이 귀하게 모셔야 된다고 그러거든. 신주단지는 말 그대로 눈으로 보는 것도 무서워해야 해요. 그 정도로 닦고 닦고 자꾸 광인하게 닦아드려야 돼.
먹을 것을 사. 뭐 고춧가루 묻어있는 음식은 안 되지만, 복숭아는 안 되지만, 어, 제철 과일을 샀어. 그러면 거기 앞에 이렇게 한쪽이라도 올려놓고 내가 먹는 거예요.
음.
어, 우리도 치킨 같은 거 아이들 먹으라고 시키잖아.
네.
그러면 장군님 앞에 항상 걸립과 장군님 앞에 한쪽씩이라도 올려드리고 먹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음.
나는 신을 모셨으니까 그런다 쳐도 일반 사람들은 매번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대우하는 것도 작은 정성인 거거든. 일 년에 한 번씩 막 내가 호화스럽게, 옛날 같으면 뭐 대우하는 사람도 있고 하겠지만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잘 모셔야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심도 사라져라. 걱정도 사라져라.